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서초동 비올 코리아 악기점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 김다현 대표님, 이삭 대표님을 모시고 악기에 관한 궁금증들을 오늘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은 여기 김다현 대표님은 이태리에서 바이올린 제작을 공부하시고 와서 제작도 하시지만 수리를 많이 하시고, 우리 이제 이삭 대표님은 십사 년 경력의 딜러로, 여러분 이게 사실 저희 마-, 마스크를 써서 너무 아쉬운데 이삭 대표님이 정말 잘생기셨거든요.
네.
악기 살 때 대체 뭘 봐야 되냐, 조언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구매를 하기 전에 예산을 정확하게 설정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어,
백만 원 이상 이렇게 되면 다 거의 다 수지 악기긴 해요.
음.
어, 이백만 원짜리까지는 전 세계가 다 중국 악기를 지금 팔고 있는 현실에서 예, 뭐 삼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독일 악기보다 백오십만 원짜리 중국 악기 소리가 좋다면 그걸 사는 게 맞지 않나.
아, <laughs> 네. 아, 아.
음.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저도 궁금한 건데, <clears throat> 내가 약간 속는 거 아니야?
음.
나 이거 사기당하는 거 아니야?
그 어떤 악기 샵을 간다는 거는
음.
네.
신뢰를 하고 가는 샵이 있으면 가장 좋고, 누구 지인을 통해서, 지인을 통해서 어느 샵이 좋은지 어느 정도 지인을 믿고 거기에서 악기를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가죠.
그러니까 아, 진을 통해서. 아,
예, 근데 이제 한 군데에서 사기엔 조금 뭔가 못 믿어온 점들도 분명히 있을 테고, 몇 군데 가서 자기가 설정한 금액대로 해서 똑같은 악기들 한번 보고, 아까 또 김다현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그 안에서 다 켜보고, 사실은 이백만 원 미만에서는 소리가 좋은 쪽.
그러니까 몇 군데 가보는 것도 좀 좋, 좋겠네. 예. 예. 음, 끼 살 뻔했어.
아, 그래요?
자, 두 번째 질문은 관심이 많은 테마예요. 내 악기에 맞는 줄을 어떻게 하면 좀 찾을 수 있는지 그런 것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음. 너무 많은 줄이 있는데 어, 전공생들은 그 자신들이 가는 아마 워크숍들이 있을 거예요. 수리를 하러 가는 워크숍. 그분들이 브릿지를 깎고 사운드 포스트를 분명히 새로 깎으면서 소리를 조절을 하실 테니까 거기서 아마 추천을 많이 해주실 거예요.
아, 악기 전문가가 좀 이렇게 추천하시는 게 있고, 아, 아, 악기에 따라서 줄도 달라지는
네. 악기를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어떤 줄이 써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말이 안 되고, 네, 네,
음.
거군요.
네. 그렇다 보면 전공생들은 이제 한두 개 써보면서 자기의 줄을, 줄을 찾아가는 게 보통 일반적이죠.
음, 아, 맞아, 맞아. 내가 내 취향에 맞는 거.
근데 이제 취미생들은 그 안에서 이제 항상 워크숍에 가서 줄을 물어보고 뭐 수리를 자주 하고 이러기에는 쉽지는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 년에 한 번씩 줄을 갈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어 지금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뭐 연주자분들한테 좀 조언을 구하던지, 그 토마스틱에서 나오는 그런 줄을 보면 뒤에 잘 나와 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저희들이 사실은 지나가서 지나가고 그냥 줄을 뜯어버리지만 뒤에 보면 그 줄에 대한
예, 예.
그 성, 그게 성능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설명이 예, 잘 나와 있거든요. 네.
예, 예. 취미로 하고 오케스트라 활동도 해. 그럼 그냥 가장 이런 사람들한테 가장 추천할 만한 줄은?
도미넌트?
아, 도미넌트.
그러니까 일단 비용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은 선, 그 취미생들은 이 줄에 대해서 사실 그 전공생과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
줄을 선택하는 데서 전공생은 이 경쟁을 하잖아요. 시험을 보고 콩쿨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세밀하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이 줄의 성능을 따라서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줄을 선택을 한다면, 아마추어나 취미생들은 즐기려고 이 음악을 진짜 있는 그대로 즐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내가 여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줄을 어떤 줄을 써야 되겠다 세밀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 만한 줄들, 그냥 내가 좀 여유가 되고 좀 비싸지만 한번 써보고 싶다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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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면은 이제 전공생들이 많이 쓰는 그런 줄들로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생각.
자, 그럼 세 번째로 그 독일 악기도 있고 프랑스 악기도 있고 이태리 악기도 있고 뭐가 그렇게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해요. 그거 뭐 속 시원하게 얘기 안, 시- 안 시원해요?
그
네.
시원하게 이탈리안 악기가 사실은 되게 좋은 악기인 건 맞아요.
네.
가치로서.
이태리에서 공부하셨다고 지금.
왜냐하면 이태리에서 어쨌든 명기들이 시작을 했었고 그, 그 이제 전통이라는 게 이어졌고 이제 이탈리아에서 이제 악기 제작의 꽃을 피웠기 때문에.
아, 그죠, 그죠. 네.
근데 문제는 너무 비싸죠. 예산이 아주 많으시면 이탈리안 악기를 사는 게 맞죠.
음. 가치, 가치로서도 소리로서도.
그게 소리로서도 마찬가지고 너무 비싸죠. 뭐 일억이 넘어가니까.
음. 아, 너무 비싸.
예. 대부분 이제 한국에서 쓰시는 그 악기들, 학생들 악기들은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가지는 않겠죠.
그죠.
물론 한 이천만 원일 수도 있고 삼천만 원일 수도 있고 오천만 원 미만일 수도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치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냐가 되게 고민이실 거예요. 이탈리안 악기 같은 경우는 그 가격대에서는 천구백오십 년 이후 악기를 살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칠백. 음.
예. 근데 프랑스 악기는 천팔백 년 악기까지 살 수는 있어요. 예.
음.
근데 한국은 결국은 입시를 위해서 악기를 사는 거죠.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입시에서 소리를 잘 나게끔 하기 위해서 올드 프랑스 악기를 사는 경우가 많죠. 예.
음.
거기서, 거기서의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죠.
아,
고가 악기, 뭐 좋은 악기여야 꼭 학교를 간다 말은 안 하지만
음.
아, 그런 게 있긴, 있- 그런 게 있긴 있어.
그런 느낌으로 너무 흘러가져 있는데 본인이
음.
음, 그렇진 않죠.
실력이 좋으면 그 악기가 뭐 연습용 악기만 아니면 그 커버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음.
음,
그죠. 저, 아, 나도 내년에 연주 있는데 중요한 연주.
생각을 합니다.
고가의 악기를
쓰셔야죠.
쓰, 쓰고 싶네요.
네.
네.
화이팅.
열심히 하세요.
아, 예.
<laughs>